우리 불정님들 현세안원하시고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사람이 죽고 나면은 남아있는 육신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거론을 해 볼게요. 예, 인간이 죽고 나면은 남아있는 이 육체는 과연 어떻게 되는가? 뭐 어떻게 돼? 썩어 문드러지지. 이거는, 이런 표현은 우리 어, 불도 수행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어, 누군가가 우리에게 인간이 죽으면은 그 육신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아, 그거는 이러하다라고 이렇게 수준 있게 설명할 수 있는 그 역량이 되어야 됩니다. 자, 창세기에 보면은 천지창조편에 어, 야훼가 이제는 천지를 창조하고 인간을 만드는데, 어, 천지창조의 어, 그 칠 일째 되는 날 인간을 창조하는데, 어, 나와 같은 형상으로 재료는 흙을 가지고 그리고 생명은 나의 숨을 불어 넣었느니라, 이렇게 성경 말씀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창조된 인간이, 아담이 명을 다해 가지고 이제 죽었어. 그러면은 이 육체는 다시 흙으로 환원이 돼요. 그리고 어, 야훼께서 부여하신 그 생명, 영혼은 이제 다시 야훼의 세계로 복귀를 해, 회귀를 하는데 어디로 가느냐? 천국으로 가고 지옥으로 갑니다. 이 좋은 일 많이 하면 이제 천당 가는 거예요. 천국으로. 그러나 인간다운 짓을 못하면 이제 지옥에 가서 고생 좀 해야죠. 이게 이제 기독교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러한 어, 생명체의 어, 정리론이에요. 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아, 그리고 고대 유럽에서는 아, 플라톤이라든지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이런 어, 철학파들이 주창하는 어, 생명체 정리론은 어, 사대론이 있어요. 이 사대론이라는 거는 지, 수, 화, 풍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는데, 어, 유럽의 고대의 그 철학파들은 어, 철저하게 실증주의하고 실용주의 노선을 채택을 했어요. 하다 보니까는 이 사대의 정리를 어떻게 입증을 하느냐. 자, 일단 사람이 죽고 나면은 그 시신을 벌판에다가 방치를 해요. 예, 그렇게 벌판에다가 방치를 하다 보니까는 이제는 그 시신이 부패하면서 그의 잔해가 남더라. 뭐 유기물이 됐든지 무기물이 됐든지 일정한 그 형태가 잔존이 하더라라고 해가지고 이를 이제 흙으로 표현한 거예요. 예, 지. 그리고 그 시신이 방치되면서 부패하는 와중에 이제 물이 흥건히 보이는 거야. 예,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죽은 이 생명체의 본질이 또 물이구나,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요. 그리고 이 시체가 오래돼가지고 부패를 하면서 일반 상온보다 뜨뜻한 열기가 발산이 되더라. 자, 그 현상을 보고 이제는 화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열이다, 어, 불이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시신이 부패하는 와중에 악취도 나고 뭔가 야릇한 아주 오묘한 그런 냄새가 풍겨온단 말이야. 그 냄새가 어떻게 풍겨오냐면은 바람을 타고 해가지고 그 바람과 더불어 풍겨오는 그 악취가 됐든지 아니면은 그 오묘한 냄새로 포착되는 그 현상을 이제는 풍이라고 이렇게 사대로 분류를 해놨어요. 이게 어, 유럽 고대의 뭐 소크라테스라든지 아리스토텔레스 등 그런 철학파들이 어, 이거는 실용이다, 실증이다라고 어, 주창했던 인간 육신에 어, 정리되는 단계예요. 이게 고대 철학자들의 어, 생명론이다. 그러면은 어, 제가 열네 살 시기에 어, 노자에 대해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디서 우리 한글로 번역한 번역본을 구하지를 못해가지고 그 한역, 아, 한역이 아니고 한문으로 된 그 노자 경서를 이제 제가 구해가지고 어, 그걸 일일이 읽어가면서 또 안 되는 거는 이제 옥편을 찾아가지고 거기에 이제 글자를 대입해갖고 이렇게 공부한 내용을 종합하다 보니까는 어, 노자가 주창하는 이 생명론은 물이다. 노자의 주장은 물로 지배하게 되는구나 해서 인간의 육신은 물로부터 와가지고 물로 되돌아간다. 그런데 요즘에 이제 이 노자의 이 물 사상이 많이 담론화가 됐어요. 해가지고 얼마 전에 티비 어, 프로그램이라든지 어, 또 요즘 이제 책자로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제목이 물은 모든 걸 알고 있다 해서 그 내용을 보니까는 어, 일견 그 노자의 사상이라든지 노자의 주장, 어, 생명의 담론이 아, 일리가 있어요. 예, 그 일리가 있는 얘기는 아, 제가 이 강연의 말미에 한번 또 어, 거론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가장 중요한 우리 불교, 불가에서는 어, 사람의 육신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 불가에서는요, 어, 육대론을 대두시켜요. 육대론. 어, 사대는 제가 좀 전에 설명을 드렸잖아요. 어, 지수화풍. 그리고 어, 그 외에 공을 더 첨부하고 어, 식, 일식이라 그래가지고 일심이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일식, 일심을 첨부해서 육대론을 이렇게 주창을 하는데, 거기에 공은 우리 육신에는 무수한 공간이 존재하고 그 무수한, 그러니까 어, 사지육신 오장육부에 무수한 공체가, 공간이, 공의 그 형상이 존재한다 라는 그 개념 하에 더 나아가 가지고 우리 사지육신의 오장육부의 이 공은 외부와 연결되어 있다. 외부의 공의 세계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게 우리 불가에서 주장하는 어, 오대 일식, 오대 일심론이에요. 우리 불교에서는 어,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고대 유럽의 소크라테스 등의 이 철학파는 영혼이라는 존재를 인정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노자께서도 물이다. 모든 것은 물에서부터 발생돼서 물로 귀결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셨고, 그러면은 여기에 영혼이라는 존재가 있다라면은 그 또한 물이다. 이렇게 어, 결론이 지어져요. 그러나 우리 불가에서는 또는 어, 기독교 계열에서는 영혼의 존재, 아, 생명의 존재를 인정한다. 아, 그 부분이 우리 유럽의 그, 어, 고대 철학파하고 그 다음에 어, 노자하고 이렇게 아, 차이가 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고대 어, 유럽의 그 철학파들은 영혼의 존재를 확실히 어, 인식하지 않았다. 아예 어, 무시를 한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제가 공부한 내용에 의하면은. 그리고 어, 노자도 또 그러한 사상의식에 거의 뭐 이렇게 부합하는 아, 그러한 어, 상황을 제가 아, 느꼈어요. 공부를 하면서. 그러면은 이제 어, 공자의 시대로 접어들면은 공자는 어, 인간의 육신을 어떻게 봤느냐. 공자는 어, 사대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어, 영혼 혼백을 더했어요.
공자는 이 영혼의 존재를 인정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유가사상이라든지 유교를 보면은 어, 제사문화, 제례문화가 상당히 어, 일상화되고 발달이 돼 있어요. 해서 노자는 이 사람의 영혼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그냥 물로 치부를 해버렸지만은 공자시대에 와가지고는 사람의 영혼이라든지 혼백이라든지 우리 불가에서 얘기하는 이 생명이라는 부분을 어, 인식하고 인정을 했다. 자, 그렇게 되고, 그리고 우리 이제 불교에서는 제가 좀 전에 이 공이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어요. 자, 내가 이 경전을 공부하고 법화경을 공부하는 그 결론은, 아, 이 공이라는 게 바로 우리의 생명이야, 영혼이야 해서 부처님께서 설법으로 이 공이라는 거는 바로 우리 중생의 이 오장육부, 아, 사지육신에 깃들여져 있는 생명이다. 즉 영혼이다. 생명과 영혼이 바로 외부의 공과 연결이 돼 있다라는 그런 견지에 입각을 해가지고 제가 제법 실상 생명도를 이렇게 구현하면서 어, 이 생명에는 반드시 어, 본생이 있고 분생이 있고 어, 그 다음에 편생이 있다. 이렇게 어, 생명 삼계론을 불경에 의해 가지고 어, 주창하게 된 그러한 어, 계기가 됐어요. 이 설법의 내용이 어디에 이렇게 문증으로 명시가 되어 있냐면은 어, 중아함경에 나와 있어요. 중아함경에 부처님의 성문 제자 한 사람이 물어봤어요. 세존이시여, 사람이 죽고 나면은 이 몸뚱아리는 어떤 경로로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니까는 석가모니 세존께서 설법으로 중아함경 거기에 이제 문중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거성이 조금 전에 우리 불가에서는 사람이 죽은 다음에 이 육신의 상황이 어떻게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듯이, 그게 바로 불교의 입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계속 강연에서 주창을 드렸듯이 이제 식이 남습니다. 일식, 일심이 남는데 이 일식, 일심, 이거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이 식과 심은 우리의 정신, 의식, 마음이다. 그러면은 부처님께서도 분명히 중아함의 그 설법에서 우리의 식은, 우리의 심은 곧 마음, 정신, 의식은 내 육체의 소멸과 함께 사그라든다. 소멸돼 버린다. 없어져 버린다. 자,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유식하게 정면으로 배치되는 그러한 설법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강변을 드린 거예요. 어? 우리 십팔 계는 바로 세계 경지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처님의 설법을 그대로 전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결론을 내시기를 우리의 마음작용, 우리의 지식작용, 의식작용은 우리 어, 몸뚱아리가, 우리 육신이 그렇게 이렇게 소멸되어 가면서 함께 없어져 버린다, 소멸되어 버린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셨어요. 설법으로. 자, 그러면은 요즘에 이제 장례 문화가 아, 그동안은 이제 매장이 대세였는데, 어, 근래 와가지고 이제 화장이 보편화됐어요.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화장을, 어, 선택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매장에서 수십 년, 수백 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이 육신의 이 분해작용, 예, 이게 화장은 불과 그 시간을 단축시키는 그러한 형태예요. 바로 그거예요. 예. 우리가 수십 수백 년에 걸쳐서 내 육신이, 남아있는 육신이 죽은 몸뚱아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뭐 사 대 아니면은, 어, 오 대 일식의 그런 작용에 의해 가지고 이제 소멸되고 없어지듯이 화장은 그 시간을 단축시키는 과정이야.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그 인식이, 어, 여러분들 고인돌 아시잖아요. 뭐 만여 년 전, 수천여 년 전에, 예, 어, 우리 그 선조들의 무덤이에요. 예. 근데 그 수천 만여 년 전에 조성된 그 고인들을 해체해 가지고 이렇게 파보면은 무덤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예, 우리 뭐 시신의 잔해라든지 흔적이라든지 그런 게 전혀 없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은 무엇이냐? 우리 육신이 이제 장구한 세월을 경과하게 되면은 공해경지로 다 흩어져요. 공해경지로. 그렇기 때문에 뭐 색즉, 시공, 공즉, 시색 이런 게 이제 우리 불가에서는 보편적인 말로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되고 사용이 되는데, 그 개념을 명확하게 인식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예, 자기 관념이라든지 아니면은 자기 생각에 이렇게 빠져가지고 설명을 못해. 그러나 일반 중생이라든지 다중들이 아니면 우리 불조님들이 진짜 듣고 싶어하는 얘기는 거성의 이 얘기예요. 예, 거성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는 이런 얘기가 듣고 싶은 거야. 근데 무슨 뭐, 뭐 선, 화두 알아듣지도 못할 말을 어, 뭐 임종계라고 남기고 이렇게 가신단 말이야. 뒤에 남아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예? 그걸 가지고 또 화두 삼아서 막 이제 선정하는 거야. 참선을 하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이제 그런 고리타분한 짓은 이제 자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교에 나아가는 길에서 반드시 지양돼야 될 부분이에요. 도포자락 휘날리면서 막 끄떡끄떡 산속을 헤매는 이러한 불교의 그 관점에서, 관점에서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불교는 이제 과학의 총화다. 그리고 과학을 선도하는 리더다라는 그 인식을 가지고 이제는 이 현실 세계로 돌아와서 실생활에 산재해 있는 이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줘야 돼요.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게 바로 불교 본연이라고 저는 어, 생각하고 있어요. 자, 우리 불종님들 오늘 하루 진짜 값지고 보람찬 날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현생안녕하시고 후생선처 바랍니다.